최장수 이사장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감사드립니다. 올해는 지방선거가 있어가지고 지금 지난 8월에 이어서 오늘 그 두 번째 하고 있습니다.
대구에 그리고 부산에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저런 말씀도 할 수 있는 겁니다. 예, 잘 알아듣겠습니다. 예, 했는데 제가 어디 가나 요즘에 제일 많이 듣는 말이 힘내시라 이런 말들. 저희 국민의힘이 여러분 걱정하겠습니다. 여러분, 대구 시민 여러분, 대구의 동료 시민 여러분, 11월 15일이 되면 더불어민주당의 이재명 대표에 대한 범죄 혐의들에 대한 유죄 판결들이 속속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그렇게 유죄 판결들이 나오기 시작하면 많은 상식 있는 국민들께서 아, 이건 아닌데? 라고 생각하시면서 더불어민주당에 대한 지지를 걷고 마음이 떠나가게 되실 겁니다. 범죄자에게 나라를 맡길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대한민국의 상식 있는 대다수 국민들은 그 정도 상식을 가지고 계십니다. 유죄 판결들이 속속 나오고 많은 상식 있는 사람들이 더불어민주당과 이재명 대표에 대한 마음을 이제는 걷어들일 때 저희가 그 마음을 받아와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너희도 똑같은 거 아니야? 라는 질문에 대답을 준비해야 합니다. 그 대답에 대한 준비가 우리 스스로 변화하고 쇄신하기 위해서 정말 노력하고 있다가 대답이 될 겁니다. 그렇게 그 마음을 가져와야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기지 못하면 이재명 대표가 상징하는 퇴행적, 전체주의적 정치 집단이 이 아름다운 대한민국을 장악하고 망치게 될 겁니다. 회사로 비유하자면 여러분은 보수정당, 우파정당의 대주주입니다. 저는 그 보수정당, 우파정당에서 여러분이 선택한 대표이사이자 CEO입니다. 대표이사이자 CEO는 여러분 대주주들이 원하는 대로 하는 겁니다. 여러분, 변화와 쇄신을 통해서 정부를 지키고 정권을 지키고 정권을 재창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앞장서겠습니다. 그래서 더불어민주당의 이상한 행동들 제압할 겁니다. 그거 저희가 할 수 있게 마음을 모아주십시오.
수건으로 쌌습니다. 이게 보통 게 아니거든요. 이거 꼭 한번 해주시고, 예, 고맙습니다.
누구야? 그거 하지 마세요.
괜찮아, 괜찮아. 여기 한 15분이면.